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예수님 <clears throat> 나의 그 좀 일상, 매일의 일상 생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예수님과 나누고자 합니다. 저는 그 매일 그냥 정해진 루틴에 따라서 좀 이렇게, 어, 뭐라 그럴까요? 어, 시간이 잘 정해진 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좀 그런 체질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루틴이 좀 일정한 거죠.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, 저녁에 잠자는 시간, 밥 먹는 시간, 오전에 해야 할 업무들, 그리고 오후에는 좀 쉬고 운동하고 뭐 좀 그러고 또 하루 좀 마무리하고 <clears throat> 일과 마무리하고 저녁을 좀 일찍 먹고 그 다음에 이 와이프 퇴근해서 들어오면은 또 같이 <clears throat> 저녁에 뭐 티비 좀 같이 보든지 이렇게 하고 대화 좀 하고 뉴스 보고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<clears throat> 같이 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자고 뭐 하루가 그냥 거의 일 년 내내 똑같이 생활하거든요. 그리고 뭐 가끔은 지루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지만은 그냥 큰 변동 없이 이렇게 잘 사는데, 음, 일본 여행 갔다 와서 그런가요? 좀 일상의 이러한 루틴이 좀 더 지루하고 좀 답답하고 좀 그렇습니다. 요즘에 요번 한 주일 좀 많이 그렇습니다. 매일 산책하는 것도 좀 왜 이렇게 답답하게 느껴지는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집에서 요즘에는 한 몇 개월, 한 일 년 정도 사이에는 집에서 밥 차려 먹는 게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제는 좀 나가서 먹으려고 동네를 한 시간 좀 넘게 좀 이렇게 식당을 찾아다녔습니다. 근데 아니, 선뜻 식-, 어디 식당 들어가서 밥 먹, 먹을 만한 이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햄버거집 가서 햄버거 먹고 좀 집에 들어왔는데요. 참 밥 먹는 것도 귀찮고 막 좀 그래요. 그렇습니다, 예수님. 어, 하루의 일과 루틴은, 루틴을 예수님과 함께하고 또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하루 일과가 좀 기쁘고 활기차고 건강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. 좀 답답한 게 좀 많습니다. 또 짜증나고 귀찮은 게 요즘에 좀 자꾸 많아지는데 답답해하거나 짜증나거나 귀찮아하지 않고 하루 일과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하여 주세요. 나의 예수님.
이렇게 하루 종일 내가 요즘에 좀 어떻게 사나 보면은 핸드폰을 좀 예전보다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, 예전에는 핸드폰을 거의 안 봤어요. 근데 요즘에는 핸드폰, 핸드폰을 스마트폰이라 그러죠. 스마트폰을 많이 들여다보는 나를 좀 발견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몸이 더 가라앉고 마음도 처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또 그 중에 하나의 더 큰 원인은 뭐냐 하면은요, 이 쿠팡에서 쓰는 이 카드가 있습니다. 그 와우 카드라고 하는데요. 그거를 발급받아가지고 하면은 캐시백을 쿠팡에서 뭐 물건 주문하면은 캐시백을 받는데요. 그래서 캐시백 받아가지고 뭐 받는데 뭐 얼마나 안 되집니다만은 그래도 뭐 하면은 좀 뭐 천 원, 이천 원 이렇게 모이거든요. 근데 이 와우 카드가 연회비가 이만 원이에요, 예수님. 이만 원. 그래가지고 물건을 좀 사야지 캐시백 받은 것으로 이만 원 떼워지잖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, 이 연회비 아깝다는 생각에 이번 달에도 뭐래도 사야 되는데 뭘 사냐 자꾸 그러면서 몇 달째 이 와우 카드 받은 이후로는 아, 뭘 살 게 뭐 있나 괜히 꼭 필요한 것도 아닌데 자꾸 뒤적뒤적 거리면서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있게 되고 불필요한 소비를 하고 시간 낭비하고 나쁜 생활 습관만 늘어가는 이란 이렇게 되, 되고 있, 있어요. 예수님 참 어처구니 없죠. 사람이 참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가 왜 이러는가 어, 좀 한, 한심해 보인다 그럴까요? 좀 그러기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예수님, 에, 내가 좀 생활 습관이 흐트러지지 않게 균형 있게 건강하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핸드폰 너무 쳐다보지 말고 건강하고 균형 있게 생활하도록 예수님이 나의 하루 일과와 루틴을 좀 인도해 주시고 챙겨 주시기를 바랍니다. 나의 목자, 나의 예수님. 이 일과 중에서 <clears throat> 네, 교회와 교회 성도들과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 것도 큰 일과인데요. 음, 뭐, 많은 시간 기도를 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종종 생각하고 기도해야죠. 어, 요즘에 특별히 이 가족들 중에 성도들 중에 힘들고 어려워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. 어, 예수님. 에, 형제 중에 <clears throat> 몸이 좀 많이 약해졌어요. 어, 체중도 많이 줄고 최근에는 또 몸에 부종이 생겨서 많이 붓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얼마나 심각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어, 일상적인 것은 아닙니다. 좀 많이 심한 것 같아요.
어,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. 몸 관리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. 어, 걱정, 근심으로 어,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 의지해서 안정된 심령으로 지혜롭게 치료하고 건강관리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은혜 주셔서 어, 부종도 가라앉고 어, 체력도 회복되어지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게 예수님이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나의 예수님. 이거 못지않게 심각한 것은 아들을 걱정하는 어머니의 모습입니다. 가만 보면은 그 아들 걱정에 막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면서 먼저 쓰러질 판이에요. 참, 그래서 제가 좀 뭐라 그랬어요. 어, 그러지 말라고요. 또 어찌, 어쩐지 잘 모르겠습니다. 걱정에 눌려서 기도하기보다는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께 맡김으로 안정된 심령으로 믿음으로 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사람 마음이 당황스럽고 걱정되고 불안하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죠. 예수님. 그걸 어떻게 탓하겠습니까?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. 걱정되고 불안한 마음, 참 흔들리는 마음, 누가 붙잡아 줍니까? 예수님이 붙잡아 주셔야죠. 아프고 힘들고 또 자식 아프고 힘들어하는 모습 보면서 괴롭고 불안한 마음, 걱정된 마음, 예수님이 어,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마음에 힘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옵소서. 형제 중에 이 몸으로 일을 많이 하는 그 형제가 있습니다. 육체 노동이 많은 거죠. 그러다 보니까 피곤하고 힘들고 피로가 누적되고 건강관리도 잘 안 되고 짜증은 올라오고, 불쌍히 여겨주시고 에, 피로도 풀어주시고 건강관리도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몸 아프지 않고 일 잘하고 생활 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참 먹고 사는 게, 돈 벌고 일하고 사는 게 쉬운 사람은 쉽지만 어려운 사람은 많이 어렵습니다. 예수님, 너무 힘들지 않게 일하고 또 수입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내려주세요. 또 사업하는 성도님이 있는데 돈 버느라고 바빠서 차량 운행하다가 차에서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고 어떨 때는 또 그나마도 예배 드리지 못하고 또 너무 차량 운행을 많이 하느라고 지쳐있고 하는 모습도 보게 되는데 차량 운행, 교통 안전 지켜주시고 예배에 소홀하지 않게 믿음 주시고 믿음 지켜 예배 지켜 가면서 모든 일도 또 균형 있게 잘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또 장모님이 몇 달째 이렇게 기침을 하시고 계십니다. 폐가 원체 약하거든요. 적절하게 치료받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지내다가 최근에 병원 한두 번 간 것 같은데 꾸준히 잘 치료받고 악화되기보다는 잘 회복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. 또 아들이 컴퓨터를 조립하고 있는데 부품도 잘 구입되고 어, 잘 성공적으로 컴퓨터가 조립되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. 나의 예수님.